자, 그래서 이 개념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쓰게 됩니다. 여기 두 발자국. 이게 Z값이에요. 밑에를 우리가 Z값을 놓고 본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왜 배우느냐. 이렇게 통계학에서 보면 60명의 몸무게를 조사해서 막 계산해 놨잖아요. 그렇게 안 하고요. 아까 전에 우리는 95% 확률을 가지고 예측할 수 있는 몸무게 범위, 오차 범위를 예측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확률 분포로 계산하는 건 이렇게 계산해요. 근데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 평균과 표준 편차만 알면 표준 정규 분포표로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여기다가 Z값이 발자국이죠. Z값은 한 발자국이 요만큼 떨어져 있는 거리예요. 평균으로부터 요만큼 떨어져 있는 거리에 발자국이 몇 발자국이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항상 1.96이 들어가죠. 왜요? 두 발자국이 안 돼야 되니까 1.96 발자국이어야 되니까 이렇게 계산해 주고요. 요게 뭐예요? 보폭. 자, 그러면 우리는 무슨 말이에요? 95%는 한 보폭이 뭐예요? 7kg이 한 보폭인데 발자국 한 걸음이 7.47 걸음인데 그게 몇 발자국까지 가야지 95%가 된다는 말이에요? 1.96 발자국. 두 걸음이 안 되죠? 두 걸음이면 95.44%가 되잖아요. 오버가 되죠? 항상 약 0.4발자국 모자라야 되죠. 아, 0.04 발자국. 이렇게 해서 계산해주면 거기가 오차 범위가 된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막 계산을 해줘요. 해주면 거의 유사하죠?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뭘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우리 다다음 주에 중간고사 시험을 볼 텐데 제가 중간고사 보면 평균하고 표준편차만 알려줍니다. 그럼 여러분들 점수를 집어넣으면 내가 상위 몇 퍼센트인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알 수 있어요. 왜? 평균과 표준편차를 하면 분포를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 얘기죠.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이 점수를 60점 받았다고 해봅시다. 자, 평균이 몇 점이에요? 50점. 평균보다는 잘했네. 잘했는데 내가 35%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들 우리 A가 35%죠? B가 80%까지고 이제 중간고사 때 이거 계산하느라고 머리 박 터질 거예요. 어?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요걸 가지고 해보고요. 그 다음에 60점을 받았다면 상위 몇 퍼센트이고 평균으로부터 그럼 몇 발자국 떨어져 있느냐, 이걸 이제 계산해주면 되겠죠. 자, 어떻게 계산해주는지 볼게요. 이겁니다. 60점을 받았다면 상위 몇 퍼센트예요? 몇 퍼센트예요 도대체? 요걸 계산해주고 싶다는 거예요.
자, 지금 상위 퍼센트는 100점부터 해서 100점이 0으로 놓고 이렇게 내려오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Z값은 발자국은 몇 걸음이냐? 즉, 평균으로부터 몇 발자국 떨어져 있니? 요 개념이에요. 자, 요거예요. 요 개념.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60점인데 50점, 평균 50점인데 60점을 받았어요. 그런데 발자국이 어떻게 돼요? 지금 표준 편차가 20점이죠? 한 보폭이 발걸음이 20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10점이면 한 0.5 발자국만큼 안 떨어져 있네요. 그죠? 자, 그랬을 때 이겁니다. 평균으로부터 0.5 발자국 떨어져 있는데 요 개념이 얼마예요? 요게 60점이라는 소리겠죠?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계산해 주느냐? 퍼센티지로 나타내 줄게요. 그러면 Z가 0.5일 때 몇 퍼센트예요? 아, 그러면 평균이 0이, 평균이, 자, 이쪽은 어떻게 돼요? 무조건 얘는 50%입니다. 맞죠? 평균을 중심으로서 왼쪽은 무조건 뭐예요? 반이잖아요. 50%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몇 발자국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0.5 발자국이요. 걔는 퍼센테이지로 맞추면 몇 퍼센트예요? 19.1%예요. 그러면 우리는 위에서부터 재야 되잖아요. 여기서부터. 맞죠? 100점부터 상위 퍼센트를 재야 되니까 우리가. 그래서 계산해보면 어떻게 돼요? 위에가 50에서 19.1%를 빼주니까 나는 상위 몇 퍼센트예요? 30.1%라는 소리죠. 자, 35% 안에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상위 35% 안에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들어갔잖아요. 이 사람은 A예요? B예요? A죠? 여러분들 60점만 맞으면 A입니다. 요 경우에 평균 50점이고 표준 편차가 20점일 경우에는 60점만 맞아도 A라는 소리겠죠. 맞죠? 여러분들 수능 점수 보면 이 계산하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상위 내 점수가 몇 점이면 내가 상위 몇 퍼센트인지 이걸 계산하는 거라니까, 이걸로. 이렇게 평균 표준 편차로 계산을 해갖고 내려오면 돼요. 그럼 내가 몇 퍼센트인지 알 수 있죠. 자, 되셨죠? 이렇게 돼요. 30.1% 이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계산해 볼까요? 상위 35%를 들기 위해서는. 자, 우리 이번에 뭘 알아요? 점수를 알았어요? 퍼센테이지를 알았어요? 퍼센테이지를 알잖아요. 그죠? 자, 이 얘기입니다. 상위 35%에 들어가려고 그러면 몇 점 맞아야 돼요? 아까 전에 60점이 30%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60점에서 50점 사이가 될 것 같아요. 그죠? 35%니까 더 내려와야죠. 약간 밑으로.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계산해 주느냐? 이렇게 계산해 주는 거죠. 50에서 35%를 뺐으니까 어떻게 돼요? 요 범위가 몇 퍼센트 안에 들어가야 돼요? 15%인 요 지점을 찾으면 되죠. 15%일 때 몇 걸음이지 얘가?
얘가 몇 걸음이야? 요걸 계산해 주면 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요 표에 의하면 이렇게 계산해 줍니다. 그러면 0.39걸음. 아, 평균으로부터 약 0.39걸음까지가 우리가 확률로 15%라는 소리네요. 자, 이거를 알면은 우리 공식에 의하면 뭘 할 수 있어요? X는, 즉, 요 값은 50에다가 20, 그러니까 한 발자국이 20점인데 20점인데 20점에 몇 발자국이요? 0.399 발자국 걸음만큼만 오른쪽으로 떨어져 있는 점수가 35%의 점수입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더해주면 어떻게 돼요? 57.8점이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A를 맞을 점수는 57.8점이면 A를 맞을 수가 있고요. 아까 전에 그거보다 60점을 훨씬 넘었으니까 당연히 A를 받겠죠. 이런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80점이면 어떻게 계산하면 돼요? 마이너스로 계산해주면 되죠. 어떻게 돼요? 80점은 여기서 얼마큼 떨어져야 돼요? 자, 80점이면 어떻게 돼요? 하위 20%를 떼야 돼요. 맞죠? 여러분들 B 이상 받으려면 어떻게 돼요? 50점에서 이만큼 떨어져야 돼요. 여기가 어떻게 돼요? 여기가 몇 퍼센트예요? 여기가 몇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밑에서 20%만 뭐가 돼요? C를 받는 거죠. 그럼 밑에 20%만 빼주면 되죠. 근데 우리는 밑을 계산하는 게 아니고 항상 Z값은 평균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어떻게 돼요? 30%인 요 지점을 계산해주면 점수가 몇 점인지 계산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런데 이렇게 계산해주니까 너무 어려워요. 그죠? 그래서 이제부터 뭘 계산해주느냐? 이걸 갖고 계산합니다. 자, 엑셀에서 보면 평균 표준 편차 나와 있어요. 됐죠? 이렇게 딱 지정하고, 아까 전에 그런 그림 가지고 그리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주느냐? 개체값, 내 점수가 몇 점이에요? 이거예요. 내 점수가 몇 점이에요? 60점이에요. 계산해주면 되는데 중요한 건 여기 누적입니다. 누적은 뭐예요? 0부터 재는 거예요. 상위 퍼센트예요? 하위 퍼센트예요? 항상 얘는 밑에서부터 재야 돼요. 그러면 60점이면 이렇게 재면 어떻게 돼요? 하위 69, 그러니까 0부터 출발해서 69.1%라는 소리예요. 그럼 위에서 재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항상 1 마이너스를 해줘야 되죠. 이해되시죠? 항상 누적은 0부터 잰다니까요. 0.1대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밑에서부터 재기 때문에 60점이면 상위 퍼센트는 1 마이너스를 해줘야 돼요. 이런 개념으로 들어가면 되고, 반대로 얘는 상위 35% 들기 위한 점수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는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 여기는 확률입니다. 얘는 여기는 값이고요. 여기는 확률로 계산해 줘야 돼요. 당연히 상위가 아니고 밑에서부터 재줘야 돼요. 우리는 상위 몇 퍼센트라고 하지만 확률은 항상 밑에서부터 퍼센테이지입니다. 그러니까 밑에서부터 65%를 인 점수를 계산해주면 얘가 몇 퍼센트, 몇 점이 나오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개념을 이용해서 이렇게 잽니다.
자, 볼게요. 여기 개체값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어떻게 돼요? 자, 60점이에요. 그러면 평균 50점, 표준편차 20점, 누적해주면 이렇게 나오죠? 그럼 어떻게 돼요? 1 마이너스, 얘는 1 마이너스 얘를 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럼 상위 30%. 만약에 내가 50점을, 90점을 맞았어요. 90점을 맞았으면 어떻게 돼요? 상위 2% 안에 들어가네요. 그죠? 80점을 맞았다? 그럼 몇 퍼센트예요? 상위? 6%. 세네요. 그죠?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얘는 그러면 상위 35%에 들어가는 점수는 어떻게 돼요? 57.71% 밑에서부터 들어가니까. 자, 그럼 이걸 가지고 계산해 봅시다. 80% 나는 B 받으려면 몇 점 맞으면 돼요? B 이상 받으려면. 여기가 80이 들어갈까요? 20이 들어갈까요? 80이에요? 아니 0.8이에요? 0.2예요? 밑에서부터 계산해 준다 그랬잖아요, 항상. 그죠? 0부터. 그럼 어떻게 돼요? 80%, 그러니까 우리는 상위 80%니까 하위 20%만 안 되면 되죠? 자, 하면 어떻게 돼요? 몇 점이에요? 33점만 맞으면 돼요. 여러분들, 이제 요 점수일 때는 33점만 넘어가면 뭐예요? B는 맞을 수 있겠다. 이제 다음 주, 다다음 주에 중간고사 보고 내가 올려놓으면 막 계산하면 내가 A 맞느냐, B 맞느냐, C 맞느냐 정해지죠, 이제 여러분들? 요걸 가지고 정해주는 겁니다. 제가 뭐라고 안 얘기해줘도 이거 가지고 알 수 있어요. 계산이 가능합니다. 자, 됐죠? 그겁니다. 자, 요거 이제 요렇게 점수를 해놓은 거를 보고 보고요.